안녕하세요. 낚시하는 만화가 안지연입니다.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폐품 자작 루어는요, 병뚜껑을 이용해 무지개 송어를 낚을 수 있는 바이브레이션입니다. 병뚜껑 바이브레이션을 만들기 위한 준비물은요, 병뚜껑, 얇은 강선, 그리고 지그 헤드, 그리고 매니큐어, 글루건이 필요합니다. 자, 한번 병뚜껑 바이브레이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병뚜껑을 전지 가위를 사용해서 잘라줄 건데요. 사용되는 부위는 요 위쪽에 있는 원 부위고요. 요 옆에 있는 부분은 다 잘라내 줄 거거든요. 커팅을 해서 잘라주게 되면은 훨씬 잘 잘라지게 됩니다. 자, 자르실 때는 조금 위험하니까 조심해서 잘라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막 날아다녀요. 자, 이렇게 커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윗부분만 남고 잘라내주게 됩니다. 요런 부분을 좀 다듬어서 이쁘게 원형이 될 수 있게 한번 다듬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원형이 된 걸 정 가운데를 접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안쪽에 무게감을 줄 거고요. 이렇게 타원형 모양으로 나왔을 경우 움직임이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양쪽 대칭이 꼭 돼야 되고요. 요게 이제 가운데 라인 아이 부분을 만들어 줄 수 있도록 구멍을 뚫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을 뚫어 줄 때 정 가운데가 아닌 가운데에서 머리 쪽으로 살짝 위쪽을 구멍을 뚫어 줄 거예요. 자, 라인 아이 부분이 되도록 가운데보다 살짝 위쪽으로 구멍을 뚫어 주었습니다. 자, 여기에 이걸 이제 부드럽게 다듬어 주셔야 돼요. 그냥 뚫어준 상태로 하게 되면은 라인이 걸려서 라인이 상처가 날 수 있습니다. 이런 걸로도 갈아서 매끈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라인 아이가 나올 수 있도록 얇은 강선으로 라인 아이를 만들어 줍니다. 얇은 강선을 적당한 길이로 자르신 다음에 구부려 가지고 라인 아이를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한번 구부리고요.
이렇게 한번 구부리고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데요. 머리 쪽은 좀 짧게 잘라줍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아까 구멍 뚫어진 거에서 짧은 쪽이 머리 부분이 될 거고요. 긴 쪽이 이제 뒷부분이 될 건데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한번 껴봐 주세요. 안쪽에서 밀어서 구멍으로 라인아이가 올라올 수 있도록 끼워줍니다. 이런 상태가 되는데요. 이번에는 훅아이 될 부분을 접어줄 건데요. 긴 쪽 부분에서 살짝 나오는 위치에서 강선을 구부려 줍니다. 그리고 요 남아있는 부분에서 한 라인아이 있는 부분까지를 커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에 송어용 훅을 달아주면 되는데요. 안쪽에서 긴 부분에 나와 있던 부분에 송어용 훅을 위쪽으로 갈 수 있도록 바늘이 끼워줍니다. 그리고 눌러서 고정을 시켜주면 줍니다. 그러면은 본체 바디는 대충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본체에 머리와 배 쪽, 앞쪽 부분에 무게감을 주기 위해 저는 지그 헤드를, 광어용 지그 헤드를 사용했는데요. 지그 헤드를 망치로 막 두들겨 가지고요, 납작하게 펴줬습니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정말 힘들게 폈어요. 이걸 필 때 온 집안 사람들이 다 내려와서 집이 무너지는 줄 알았다라고, 지진 난 줄 알았다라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이걸 이제 요쪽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커팅을 해주면 됩니다. 일단 니퍼를 이용해서 배 앞쪽 부분 크기에 맞춰서, 이거 손 조심하셔야 돼요. 커팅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안쪽으로 무게감을 주기 위해서 넣어줄 건데요. 저는 무게감을 위해서 하나 더 똑같이 커팅을 해서 두 개를 겹쳐서 넣어줄 겁니다. 하나를 넣으셔도 되고요. 무게감은 원하시는 만큼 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중요한 거는 머리 앞쪽 부분이 살짝 내려가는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는 거예요. 이게 들리면 너무 가볍다라는 거고요. 너무 많이 또 들리면은 움직였을 때 뒤가 너무 많이 들리고요. 적당히. 글루건을 이용해서 한번 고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안쪽에 머리 위쪽에, 그러니까 전체 도포가 아니고요. 앞쪽에 글루건을 조금 싸가지고요. 요 두 개를 글루건 쏘인 데에 올려서 반을 접어가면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렇게 무거운 걸로 꾹 눌러주세요. 굳을 때까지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는데요. 뒤쪽을 잡고 눌러주시면 돼요. 앞쪽보다는. 그리고 삐져나온 거는 나중에 커팅을 해서 다듬어 주면 됩니다. 만약에 했는데 벌어졌다, 아니면 덜 뭉쳤다 할 때에는 여기 한 번 더 글루건 쏘셔가지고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움직임을 위해서 가는 철사로 라인아이 부분을 넣어서 무게중심이 앞쪽에 돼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 정도면은 아주 움직임 잘 나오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게중심도 잘 맞았고 완성이 됐습니다. 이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간혹 만약에 이게 많이 내려가지 않고 조금 올라간 평평한 상태다 할 때는 눈을 조금 무게감 있는 걸 양쪽에 추가하셔서 붙이게 되면은 살짝 무게감이 앞으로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눈을 한번 붙여 보겠는데요. 눈은 우리 조개봉돌 있잖아요. 이걸 양쪽으로 갈라서 양쪽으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봉돌 반쪼가리를 이렇게 눈 있는 부분에 앞쪽이죠. 앞쪽에 이렇게 순간 접착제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순간 접착제로 눈을 붙여주었는데요. 양쪽으로 또 철사로 한번 무게중심을 확인을 해주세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병뚜껑으로 만든 바이브레이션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저는 올 겨울에 이걸로 무지개 송어 낚시를 가서 많은 조과를 본 루어입니다. 한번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만드셔가지고 가까운 곳에 가셔가지고 손맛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만들어 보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폐품 자작 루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